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개를 어떻게 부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개가 갖고 있는 저 검은 털이 어디서 왔냐는 거예요.
네. 그렇죠.
저 검은 털이 그럼 블랙탄에서 왔을까요?
음,
그러면 그 블랙탄이 갖고 있는 검은 털은 또 어디에서 왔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색소 유전학의 기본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진돗개만 동떨어져서 우리 진돗개만 흑구가 없다라는 주장은 진짜 앞뒤 맥락이 전혀 맞지 않는 얘기예요. 심지어 동형의 형태를 갖고 있는 알라스카 말라무드나 사할린견들, 또 라이카견들, 또 일본견들 모두 흑색이 존재를 해요.
예, 예,
흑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몰라셔서 그러는데 옛날에 알라스카 말라무드에도 지금은 완전히 그 고정화를 이뤄서 그러지 그 전에 알라스카 말라무드의 오래된 사진을 보면 흑구도 있고 백구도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리고 꼭 이렇게 흑구나 브린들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꼭 유색견이란 말을 또 써요. 저 이 사진을 잘 봐주세요. 그 사진을 보시면 여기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예,
흑구라는 개가 전체 보색이 다 까맣진 않아요.
어, 예,
흑구의 속털, 그러니까 면모는 하얗거나 누런 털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것이 많으면 요새 흔히 말하는 흑제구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런 흑제구라는 그런 형태의 개가 나올 수 있고 이 사진에 있는 개체조차도 그런 형태를 갖고 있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사진이 오래된 흑백 사진이지만 이거를 황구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전혀 용납되지가 않아요.
말씀 중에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 사람들이 유색견, 유색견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럼 그 유색견은 뭔가요?
맞습니다. 요새 근래 들어 유색견, 유색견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죠.
예,
근데 유색견이라는 건 가장 기본적으로 주둥이에 검은 마스크를 쓴 개들을, 그리고 귀나 견체 전 부위에 검은 털이 많이 섞여 있는 개들, 이 개들을 유색견이라고 칭을 해요.
음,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과거에 유색견이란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예.
그런데 그 유색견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근데 유색견이란 말은 어디에서 나온 말이냐면 과거 일본견, 특히 일본 기주견에서 쓰던 표현입니다.
예.
유색이라는 뜻은 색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사전적 의미가. 그래서 오늘날에 이르러 백색을 제외한 색상이 있는 모든 견을 유색견이라고 통칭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말을 어떤 식으로 사용을 했었냐면 시청자분들도 일본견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본 기주견이 옛날에 일본 표현대로 유색견이 거의 7, 80% 차지했습니다.
음.
백구가 20, 30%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 개주견은 흰색 털이 왜 이렇게 많죠?
예. 그게 어떤 과도기를 거쳐서 그래요. 일본 기주견 애호가들 중에서도 흰개를 선호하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바뀌어서 지금에 와서는 유색견들이 굉장히 분포도가 적고 흰 모질이 기주견의 상징적인 색상이 돼버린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이 흰 모질을 중심으로 과거와 현재의 기주견의 모색 분포를 표현할 때 과거에는 유색견이 몇 프로였고 지금은 유색견이 하얀 모질에 비해서 몇 프로다라는 모색의 분포도를 표현을 할 때,
예. 음. 그러면은 유색견이라고 표현을 쓰는 것도 틀리진 않네요.
예, 근본적으로 그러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색상의 개를 유색견이라고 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백구를 제외한 모든 색의 개체를 유색견이라고 한다니까요.
음.
그런데 유색견이란 표현을 우리가 말하는 모색 있지 않습니까?
예.
황구나 백구나 내눈백이나 뭐 제구나 이런 것처럼 단일 색소인 것처럼 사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무식한 겁니다. 더불어 하나 더 사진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인터넷에 많이 퍼져 있는 사진입니다.
예.
이 사진을 어떻게 설명할 건가? 이 사진을 보시면 이 과거에 진도군청 앞에서 찍은 사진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의 들고 있는 이 개, 그쵸?
흑구 아닌가요?
이거를 뭐 내눈막이라고 할 거예요? 제구라고 할 거예요? 흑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 흑구가 어떻게 이 사진 속에 흑구가 존재할까요? 뭐 이 사진을 공개하면 또 모르겠습니다.
원래가 진도가 아닌데 이 현판을 갖다가 뭐 거짓말로 갖다가 달고 했겠습니까?
예. 네.
또 진도에는 없는 흑구를 가지고 다른 타 지역에서 강아지를 갖다가 여기다가 찍었겠습니까?
그렇죠.
이거 사진 자체가 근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 사진을 어떻게 설명할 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하려면 흑구가 있네 없네 이런 말을 하고 과거에 원로들이 어떻게 주장을 했다 이런 말을 하려면 최소한 원로들의 실명을 공개하고 하다못해 유전학적인 근거 자료를 가지고 오든지, 또 하다못해 이 사진과 같은 사료들이 아니라는,
음.
이것이 진도가 아니라는 근거를 제시를 해야죠.
음.
다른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데 꽁입니까? 자기 눈만 가린다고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최소한 이 유튜버는 제가 제시한 이 사진들을 설명을 해야 될 거예요.
음.
특히 이 마지막 사진 같은 경우에는 흑구가 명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럼 이 사진이 진도에 있는 개가 아니고 진돗개가 아니고 라는 근거를 제시를 해야 될 겁니다. 그걸 제시 못한다면 그 유튜버 그 사람의 말은 진짜 아무데도 쓸모가 없는 말이에요.
그렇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근거가 될 만한 사진 자료가 있고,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원로들 증언 이런 얘기를 다시 하시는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예.
진도는 대를 물려서 진돗개를 키우지 않습니까?
예.
어떤 원로의 아들이 현재 진돗개를 키우고 있어요.
예.
진도에서.
아, 그래요?
근데 그 원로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뵀던 분이에요.
음.
그분의 말씀에 의하면 아까 1953년 여기산의 사진에 보면 멧돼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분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그분이 그러셨어요. 옛날 진도에는 멧돼지가 참 많았다고.
음.
그리고 정충남 어르신의 증언을 들어봐도 옛날 여우도 있었고 멧돼지 있었고 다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최근에 원로의 아드님이 어떤 유튜버의 인터뷰에서 진도가 멧돼지가 무슨 멧돼지가 있었냐고 그래요.
음.
자신의 아버지조차도 봤고 사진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 멧돼지를 그 사람들은 없다고 그럽니다.
예. 음.
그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과거에 흑구 사진이 있고 오랜 사람들의 증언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없다고 하는 거하고 별반 다를 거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학술적으로 흑구가 있다라는 걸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학술적으로 흑구가 없다라는 근거를 제시를 해야죠.
음.
그죠?
맞죠.
그리고 모든 주장은 그에 맞는 근거가 확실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영상을 짧게 촬영을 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애호가들께서도 앞으로는 뭐 흑구가 있네 없네, 또 전에 말씀드렸던 순백구가 있네 없네, 이런 논란에 너무 휩싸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흑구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끝내고요.
예.
또 여기에 대한 반박글이나 또 반박된 영상이 있으면 그때는 또 그때 가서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